저는 이 여호수아 말씀을 보면서 이 분배에 대한 부분들을요, 또 다르게 봤어요. 여호수아는 그동안 정복하고 차지한 땅을 분배하는 것이지만, 여러분, 저는요, 이 신앙의 유산, 우리는 물질적인 것만 나눠주고 분배하는 것이 아니에요, 여러분. 신앙, 믿음, 그 신앙을 우리가 얼마만큼 잘 분배하고 흘려보내고 나눠주느냐, 이게 너무너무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사랑하는 자녀들에게 신앙과 믿음을 잘 나누어주고 분배해 줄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영적으로 믿음과 신앙을 잘 분배하고 물려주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모릅니다. 여러분, 제가 이번 주간에도 가정예배를 드리면서 너희들이 부모의 신앙, 유산을 잘 받아야 된다. 가볍게 여기지 말고 믿음으로 받고 그 믿음의 유산, 신앙을 잘 양육받고 또 소중히 여겨서 너희들도 너희 자녀들에게 매일같이 이 믿음의 신앙 유산을 가르치고 양육해야 된다. 전승해야 된다는 거예요. 계승해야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우리 일 절 말씀을 보면 하나님은 여호수아에게 또 내가 얻을 땅이 매우 많이 남아있다라고 그렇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정복의 시대는 여호수아 때 끝나고 지금 여호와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것이 땅 분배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아직 얻을 땅이 매우 많이 남아 있다라고 또 말씀하고 있는데, 이 말씀은 바로 앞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받아야 할 비전들이 무수히 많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아직까지 정복하게 하지 못한 이 땅을 이제는 그 후손들이 받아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받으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여러분? 믿음의 유산, 신앙 믿음이 있어야 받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 때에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지고 끝날 거라는 생각을 하지 마시고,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나라의 완성은 여러분 아무도 모르고 누구도 모르는 것입니다. 오직 하나님만이 아시는 거예요. 그때를 위해 우리가 준비하고 우리 다음 세대, 우리 자녀들에게 믿음의 유산, 신앙을 여러분 물려줄 수 있는 저 여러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